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서양의 불로초라고 불리는 아티소, 아티초크에 대해 흥미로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자, 그럼 아티초크를 왜 꼭 먹어야 하는지 그 놀라운 세 가지 이유를 지금부터 속 시원하게 그리고 재밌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이유. 서양에서는 아티초크, 베트남에서는 아티소라 불리우는 아티초크는 우리 몸속 소화기관의 든든한 슈퍼 히어로라는 점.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장 건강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소화가 잘 되도록 도와준대요. 쾌변은 기본이고요. 두 번째 놀라운 이유. 바로 간 건강을 든든하게 지켜주는 파수꾼 역할을 한다는 사실. 아티초크에는 시네린이라는 아주 특별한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시네린이라는 녀석이 간의 해독 작용을 활발하게 돕고 손상된 간세포를 재생하는 데 아주 효과적이라고 해요. 잦은 야근과 회식으로 지쳐있는 직장인 분들, 술자리가 잦은 분들, 늘 피로를 달고 사시는 분들이라면 이제 아티초크로 간 건강을 확실하게 챙겨보시는 건 어떠세요? 아침에 일어나는 게 훨씬 개운하고 활력이 솟아나는 걸 몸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술 좀 드리는 분들은 아티소, 아티초크, 밀크시슬 한 번쯤 들어보셨죠? 마지막 세 번째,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혈관 청소부 역할까지 척척 해낸다는 점. 아티초크는 혈관 건강에 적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를 낮춰주는데 도움을 주고 혈당 조절에도 효과가 있어서 심혈관 건강을 튼튼하게 지키는데 아주 탁월한 효능을 발휘한다고 해요. 특히 고지혈증약, 당뇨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너무 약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자연의 선물 아티소도 함께 복용해보세요. 아, 그리고 아티초크는 체중 관리, 즉 다이어트에도 아주 효과적이라는 사실. 칼로리는 낮으면서 포만감은 높아서 식단 관리할 때 아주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줄 거예요. 서울 강남역 청담인 한의원 안상원 박사는 스페인산 아티소와 국산 식물성 콜라겐 성분을 배합하여 위너 아티소 건강환을 개발하였는데요. 구입은 쿠팡에서 가능하며 숙취와 간 기능으로 고민하는 남성들, 고지혈증 등 심혈관 질환으로 고민하는 여성들 그리고 다이어트가 필요한 모두에게 꾸준히 복용하시면 매우 효과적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서양의 불로초, 아티초크, 아티소의 놀라운 효능과 다양한 매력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정말 서양의 불로초라는 아름다운 별명이 전혀 아깝지 않다는 생각이 드시죠? 이제부터 아티초크, 건강한 위너 아티소 매일 복용해 보시고요. 정기적인 혈액 검사 확인도 저는 다음에 훨씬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건강 정보로 다시 돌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